이제 사월부터 실적 시즌인데 금융주 월가의 대형 은행부터 실적이 스타트를 끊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형 은행에서도 약간의 이상 신호가 나와서 지금 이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조금 조심해야 될 리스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스타트를 먼저 끄는 대표 주식이 제이피모건이라는 회사입니다. 한국에도 사 대 은행이 있듯이 미국에도 월가를 주름 잡는 대표 은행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뭐 넘사벽인 게 제이피모건이라고 불리죠. 그래서 제이피모건 이꼴 미국이라고도 표현할 정도로 뭐 그래도 이상할 게 없을 정도로 대표적이고 끝판왕 은행인데 요 제이피모건에서도 약간의 경고 신호가 나왔습니다. 여태까지는 실적에 끄떡이 없었거든요. 한 사 년 동안 코로나 이후로 단 한 번도 이 실적에서 미스한 적이 없었는데 삼 년 만에 코로나 이후에 처음으로 예대 마진이 감소한다 라고 하면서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하루에 육 점 오 퍼센트 빠지면서 최근 이 년 동안 중에서 빠진 날 중에 최악의 하루였습니다. 그러니까 약간의 균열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제목도 보시면 이제 드디어 고금리가 끝판왕 미국의 월가 대형은행들도 압박을 시작한 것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제 주요 은행들 실적 발표가 이어지겠지만 제이피모건하고 웰스파고 같은 대형 은행들의 컨퍼런스 콜에서 나온 얘기를 좀 요약해보자면, 어, 일단은 지금 대출은 확실히 안 받으려고 하고 경기가 나빠지니까, 그러니까 대출 이자는 낮아질 수밖에 없고 예대 마진이 예금과 대출의 차이잖아요. 이자 차이인데 지금 예전같이 뭐 예금 이자 조금 주면 소비자들이 확 옮겨버리기 때문에 이제 예대 마진이 빠르게 감소 중이다. 지금 예전 같지 않다. 예전에는 뭐 제이피모건은 그냥 이자를 조금 주더라도 믿고 넣어놨는데 이제는 옆에 은행이나 다른 데서 조금 더 준다 그러면 옮겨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되게 민감해졌다. 그래서 자금이 막 옮겨 다닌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대출은 안 받으니까 어, 예대 마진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특히 저소득층 여유 자금이 빠르게 고갈 중이다. 여태까지는 제이피모건 씨이오가 자기 실적 발표할 때 이런 얘기를 안 했거든요. 항상 미국 경제는 되게 강하고 어디서도 균열을 볼 수 없다라고 얘기했던 사람인데 저는 좀 이게 인상 깊었고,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 시장 이런 약간 저소득층 분들의 자동차 대출도 균열이 목격되고 있다라고 부정적인 코멘트를 하면서 이제는 위기를 대비하는 대손 충당금 같은 걸 좀 더 많이 쌓아야 될 것 같다 다시 얘기를 하니까 주가가 좀 휘청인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도 이 대형은행들은 작년 미국 중소형은행들 파산 위기 때 오히려 돈이 밀려 들어오면서 최대 수혜를 받던 주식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중소형은행 파산 위기 이후로 주가가 오히려 더 많이 올랐는데 이제 그 효과도 다 떨어져 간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균열의 신호가 나오나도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제이미 다이먼, 이 월가 황제라 불리는 인물이 최근에 주주서한으로 경고한 내용이 다시 주목을 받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제 중동전쟁 이전에만 해도 이분이 경고하면 이제 한동안은 아유 저 부정론자 이러면서 맨날 침체 온다고 노래 부른다 이러면서 다들 댓글 보니까 이제 안 믿는다고 하셨는데, 이제 최근엔 다시 이런 기사도 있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제이미 다이먼이 맞았다 <laughs> 이러면서 다시 또 이제 약간 지정학 갈등, 고인플레, 뭐 침체 우려 이런 게 커지니까 또 요분 이제 얘기가 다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다시 읽어봤어요. 주주 연례 서한을 일 년에 한 번씩 보내는데 이번 주에 나왔었죠. 그래서 지금 증시 삼 대 위험은 다시 역시나 지정학과 인플레, 연준 긴축인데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할 거다. 그래서 본인은 지금 시장이 경기 침체 안 온다는 베팅을 칠십, 팔십 퍼센트 반영하고 있는데 본인은 지금 경기 침체가 올 확률을 훨씬 높게 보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특히 고물가와 저성장, 경기 침체가 동시에 발생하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주주선언에도 본인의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러우 전쟁에다가 중동 사태까지 장기화될 거라고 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이분 인터뷰가 주목을 받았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지만은 아 이게 물가 좀 잡히나 했는데 지금 이스라엘, 이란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아 당장 뭐 충격이 계속되는 건 아니겠지만 우리가 약간 까먹고 있었는데 지정학 갈등이 조금 다시 또 부각되면서 아 고물가, 고금리, 뭐 지정학 이게 또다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이 제이미 다이먼이 작년에 역사상 처음으로 제이피 모건 주식 판 거 아시나요? 제가 이거 작년 시월에 영상으로 소개했던 자료를 다시 가져온 거거든요. 이 제이미 다이먼이 제이피 모건의 씨이오 임기를 십팔 년 동안 했는데 하면서 처음으로 매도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좀 찜찜하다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임기 내 단 한 주도 안 팔았었는데 이제 오히려 매수했을 때는 저점을 정확하게 맞춘 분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금융위기 저점, 이천십이 년 저점, 십육 년 저점 이래가지고 제가 그때 소개드릴 때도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은행주 투자로 만약에 돈 벌고 싶다면은 이 월가 황제 제이미 다이먼을 따르라 이렇게까지 했다고 소개드렸는데, 아 이게 처음으로 이제 매도한다고 하니까 좀 찜찜한 거죠. 근데 그래서 이분이 계속 작년부터 이천이십사 년이 조심해라 이러면서 내년, 그러니까 작년에 말한 겁니다. 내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당히 조심스럽다. 연준은 맨날 틀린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연준이 틀린다 이제 자기는 베팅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정부나 연준이 마치 물가를 잡고 지정학 갈등을 통제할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 아, 아닐 수 있다라고 계속 경고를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수십 년 만에 가장 위험한 시기가 온다. 이번에 연례선언에서도 이 차 세계대전 이후 가장 위험한 시기다. 통제가 안 된다 이러면서 금리가 또 팔 퍼센트도 될 수 있다 그래서 막 기사들이 많이 다뤘죠. 근데 그때 작년에는 칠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또 팔 퍼센트까지 얘기해가지고 언론들이 많이 또 폭락을 조장하는 듯한 기사, 겁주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일단은 봐야겠죠. 이게 그냥 또 조정 핑계가 될 수도 있고, 이분이 경고한 지는 거의 벌써 이 년이 넘었어요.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지금 삼 년째 경고 중이신데 결국 맞아 떨어질지 <laughs> 아니면 그냥 이렇게 늘 하는 경고, 경고론자들은 늘 나오니까 그 중에 하나인지 한번 봐야겠습니다만은 조심해서 나쁠 건 없겠죠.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뿐만 아니라 지금 대기업도 약간의 균열 조짐이 보이고 이번에 나온 중소기업 보고서도 보시면 지금 중소기업들의 체감 경기는 이미 코로나 저점보다 더 심각해졌습니다. 엄청나게 악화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예를 들면은 대기업 직원분들이나 뭐 고소득 직종이나 이런 분들이나 그나마 괜찮지, 이제 그 아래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들은 정말 뭐 곡소리 나는 것도 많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십일 년 최저치로 심각하다. 그래서 심지어 이제 인플레를 못 버티고 다시 가격 올리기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보고서 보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인플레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식품 가게나 우리나라도 이제 동네 가게 이런 데서 물가가 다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서민들이 체감하는 물가 또 올라가는 거죠. 그게 이제 인플레 악순환인데 고물가 고금리 또 되는 거죠. 그러면 정말 진퇴양난입니다. 그래서 지금 가계도 이번 주에 보니까 가계 부채 상환 연체 우려가 코로나 이후 최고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계에서 설문조사 해보니까 아, 올해는 대출 이자를 좀 연체할 것 같은데요 라는 응답이 급격히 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금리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부담되기 때문이겠죠. 코로나 때 이후로 안정되다가 지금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급증했다고 해서 연준에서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번에도 심상치 않다. 그러니까 연준도 지금 금리를 빨리 내려야 될 필요성도 좀 보이기도 하는데 물가가 저렇게 안 잡히고 뭐 지정학 갈등 충격 온다고 하니까 지금 약간 본인들도 좀 아리송한 거죠. 힘들어진 거죠. 지금 유월 물 건너 갔고 칠월도 가능한가, 연내 가능하긴 한가 막 이렇게 막 자기들끼리도 지금 의견이 좀 대립이 생기는 것 같아요. 미국이 이런 상황인데 그나마 미국은 버티니까 이 정도인데 유럽은 아예 못 버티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번 주 이슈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유럽은 아예 뭐라 그러냐면요. 여기 외신도 이렇게 기사 제목을 뽑았는데 유럽이 처음으로 미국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다라고 헤드라인을 달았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은 미국보다 먼저 금리를 내릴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거의 선언했어요. 그래서 제가 인상 깊었던 말이 미국은 미국이고 유럽은 유럽이다. <laughs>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시장에서도 당연히 미국이 안 내리는데 어떻게 유럽이 내리냐 했는데 아예 그냥 대놓고 성명문에다가 금리 인하를 명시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다지 뭐 하겠다고 약속한 건 아닌데 그래서 처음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언급을 성명문에다 기록할 정도로 지금 상당히 유럽은 다급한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유럽에서도 잘 나갔던 나라인 독일 같은 강대국조차도 지금 파산 기업들이 못 버티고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유럽도 빨리 금리를 내리지 않고서는 못 버틸 정도로 다급해졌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연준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지표에 의존한다. 물가도 내려오고 있는 것 같고 지금 내수 침체가 심각하니까 유월 달에 빨리 내리겠다. 설령 미국이 질질 끌어도 우리 먼저 내리겠다라고 선언을 했고, 지금 한국도 보시면 물론 이제 약간 중립적인 발언을 했는데 비둘기적인 발언으로 해석이 많이 됐죠. 그래서 환율도 급등한 부분이 있는데 한국은행도 갑자기 제목만 보시면 약간 아리송한데 갑자기 한국은행 총재가 미국보다 먼저 인하하거나 뒤에 내릴 수도 있다라고 해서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말씀하신 거나 성명문 전체를 읽어보시면 뉘앙스를 느끼실 수 있는 게 이 말이 이제 약간 우리가 꼭 미국보다 뒤에 내려야만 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내릴 수도 있다. 요 말이 사실 포인트인 거죠. 이제 비둘기 문구가 추가된 거죠. 우리가 알기로는 미국이 내려야 내릴 텐데 라고 생각할 텐데 아니지, 미국보다 먼저 내릴 수도 있다라는 거를 슬쩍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둘기 발언으로 뭐라 그러냐면은 미국 금리 정책과 탈동조화가 가능하다. 전제는 물가만 잡히면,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 금리를 설령 안 내려도 우리가 먼저 내릴 수도 있다라는 말이 이제 어려운 말로 정책 탈동조화인데, 그러면서 이제 스위스나 이런 다른 나라들 물가 잡히니까 금리 내린 거 봐라. 미국이 안 내려도 먼저 내릴 수 있다. 이제 상황이 바뀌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근데 이제 물가만 잡혀야겠죠. 물가가 잡혀야 된다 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차하면은 이제 금리 내리겠다는 거죠. 지금 그 정도로 이제 한국도 내수가 진짜 어렵잖아요. 그래가지고 돈이 안 도니까 내수 살리려고 여차하면 쇼크 오면 안 되니까 물가가 잡히기만 해준다면 내린다고 슬쩍 신호를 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한은 총재가 말씀하신 게 상당히 화제가 많이 됐죠. 이 연준 의장도 이런 말을 했었는데 고물가는 이제 중앙은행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다라면서 약간 말이 달라졌죠. 그러니까 보시면 지금 물가가 높은 이유는 농산물 때문인데 이거는 금리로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다. 이제 우리 탓이 아니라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거죠. 이제 이 연준도 이랬거든요. 우리 이 물가가 금리로 잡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아닐 수 있는 부분인데 뭐 사과 가격까지 금리로 어떻게 잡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한국의 물가 지수가 올라간 삼십 퍼센트가 농산물에 의해서 영향을 받았는데 이게 금리로 잡을 수 있는 문제만은 아니다. 그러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닌데 <laughs> 이제 약간 말의 뉘앙스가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가 근본적으로 한번 같이 생각을 해보자. 그러면서 이제 뒤에 말한 게 뭐 사과는 기후변화 때문도 있고 막 하는데 이게 우리가 과연 고금리 한다고 사과 가격이 내려갈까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많이들 공유가 됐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약간은 뉘앙스가 바뀐 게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은행이 보고서 낸 거 봐도 농산물 가격 같은 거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표시해 놓으시고 당분간 좀 지정학 리스크나 농산물 가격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불확실성이 크다. 그래가지고 좀 어렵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이제 되게 중립적으로 써놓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보탬 말로는 지금 이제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여차하면 또 금리를 미국보다 먼저 내릴 수 있다라를 보태서 비둘기적으로 좀 해석이 됐고, 그러다 보니까 야, 한국은행도 미국보다 먼저 내릴 수 있대, 유럽도 미국보다 먼저 내릴 수 있대라고 하니까 이제 환율이 막 급등합니다. 특히나 원화 가치가 주요 통화 가운데 최대폭 하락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 삼십여 개 국가 중에 원화 가치가 제일 많이 떨어졌어요. 최근 한 달 동안. 그러니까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킹달러인 건 당연히 아는데 그 중에서도 원화에서 돈이 많이 빠져나갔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경제가 안 좋은데 금리 인하를 추가로 할 수 있다라는 비둘기적인 발언도 하니까 여러 가지 복합적인 다른 이유도 있지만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환율 고점이 천사백오십 원 정도였습니다. 지금 천삼백칠십오 원, 뭐 팔십 원 이 정도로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있는 거죠. 야, 지금 금리 인하 여차하면 할 수 있겠다. 한국 내부 지금 내수 안 좋다. 그래가지고 금리 인하 할 수 있다. 이런 우려가 반영되는 가격인 것 같고 환율인 것 같고, 유럽도, 유럽도 이제 환율이 이제 올라가는 게 유월 달에 빠르면 금리 인하 할 것 같으니까, 지금 미국이 제일 늦게 할 것 같으니까 미국의 통화 가치가 더 올라가는 효과가 있잖아요. 달러의 통화 가치가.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지금, 지금 전 세계가 진퇴양난인데 미국은 그래도 버틸 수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미국이 버티면서 지금 다른 나라들은 더 급해졌죠. 못 버티겠는데 당연히 미국이 유월 달에 내릴 줄 알고 지금 말 그대로 지금 유월 달에 미국이 내리면 우리도 슬쩍 따라 내려야지라고 했던 많은 나라들이 야, 큰일 났다 하면서 약간 진짜 당황하는 게 좀 느껴집니다.
주요 국가들의 중앙은행들이 말하는 거 보면. 그래서 지금 역시 좀 잠잠해져나 했지만 고유가, 고물가, 고금리가 이제 어떻게 추이가 흘러가는지가 당분간은 또다시 주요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겨워도 당분간은 달러, 유가, 금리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니터링 같이 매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월가 대형 은행들도 제이피모건이 끄떡이 없었는데 약간 실적에서 균열 신호가 나와가지고 요것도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다 싶긴 합니다. 이제 예대마진이 월가의 주요 수익원인데 이제 여기서 삼 년 만에 역성장을 했고 가이던스도 낮게 올해 감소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주요 은행들 대부분이. 그래서 돈이 조금 빠져나가고 있다, 수익원이 줄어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돌아오는 주에 실적 시즌 있어서 제 캘린더에 넣어놨습니다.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마치 변덕쟁이처럼 증시 분위기가 수시로 바뀌어서 헷갈린다 라고 느낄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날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낮아진다고 증시가 빠지고, 또 어떤 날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서 오르고, 또 어떤 날은 침체가 온다고 그 걱정 때문에 하락하고, 또 어떤 날은 침체가 안 올 것 같아서 증시가 오른다고 합니다. 정말 이런 뉴스만 보면 헷갈리실 법한데요. 이런 수많은 긍정, 부정 뉴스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나만의 명확한 판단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소수몽키의 미국 주식 마스터클래스 강의에서는 이런 투자 판단을 스스로 내릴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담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은 주식 투자하기 좋은 시점일까? 주식 비중을 늘려야 될까? 줄일 때일까? 혹은 이 주식 얼마에 사는 게 좋을까? 지금 가격에 사도 되는 걸까? 혹은 아 지금 시장 분위기에 편승해서 올라타야 될까? 아니면 슬슬 조심해야 될 때일까? 와 같은 투자하실 때 꼭 필요한 질문에 스스로 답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특히 이번 강의를 다 수강하고 나시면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미국 주식 투자하시면서 평생 활용하실 수 있는 실전 노하우들을 얻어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저와 함께 제대로 투자 공부해보고 싶고 성과를 좀 더 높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과 더보기에 소몽의 마스터클래스 링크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